저기에 빨간 버스랑 초록색 버스, 로기랑 가니 버스 좀 들고 오면 안 돼? 어, 로기도. 로기 버스도 가져와. 고맙습니다. 어, 이제 저기 두 개 버스 가져와. 빨간 가니랑 로기 버스도 갖다 주세요.
옳지, 옳지. 로기, 고맙습니다. 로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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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니, 가니. 어. 자, 이제 큰 가니도 가져와야지. 여기 큰 가니, 큰 가니도 가져와야지. 큰 거, 이거 큰 것도 가져와야지. 주세요, 저것도. 가져오세요. 큰 가니 버스 가져오세요.
<laughs>
어, 스탑. 정지, 스탑. 정지, 스탑. 빨간색. 저기 신호등으로 치면은 빨간불이야, 빨간불. 어, 기다리세요. 빨간불. 기차가 탈선을 했군요. 뽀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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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로로. 예건아, 안녕. 나는 뽀로로야. 뽀로로. 어, 왜? 어? 왜? 이거 왜? 응? 어, 신호등. 여기는 빨간불이랑 노란불밖에 없네. 그치? 저기 신호등은 빨간색, 빨간불, 노란불, 초록불 이렇게 있는데, 그치? 여기는 왜 두 개밖에 없을까? 저기 있지, 신호등. 우리 집에 신호등 있죠? 빨간불, 노란불, 초록불. 응? 어, 가지고 와봐, 저건. 우리 집에 신호등 가져와, 신호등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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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신호등 가져와, 이건.
어. 자기야, 봤어?
응? 못 봤는데.
나는 얘한테 이게 신호등이라고 가르쳐 준 적이 없어. 근데 맨날 이제 저기 밖에서 신호등 빨간불, 초록불, 노란불 이렇게 가르쳐 주거든. 근데 우리 집에 신호등 있지? 그래서 빨간불, 노란불, 초록불 그러니까 가지고 오잖아. 이야, 우리 집 신호등이다, 그치?
빠바바, 빠바바바. 자, 뽀로로 꽂아줄까? 기차에 뽀로로 꽂아줄까? 응. 그치, 예건이 꽂을 수 있어. 그치? 어, 구멍에 넣어봐. 어, 여기랑 여기가 들어가야 돼. 합체!
왜? 됐다. 엄마가 잡았어, 모기. 다행이야. 우리 예건이 피 안 빨아먹었어. 응.
손 씻어라.
엄마 손 씻고 올게, 예건아. 잠깐만. 어. 엄마 손 씻고. 아빠가 놓친 모기 엄마가 잡았어.
고생 많이 했다. 이거 숨겨야겠네.
응.